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우리 민족 최대 명절 한가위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보름달처럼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성남은 바쁘게 달려왔습니다. 우리 성남시는 여러분의 노력으로 우리 또 공직자 모두와 함께 이룩한 2년 연속 재정자립도 전국 1위라는 또 명예도 얻었습니다. 과거 30년 동안 닫혀있던 구미동 하수처리장을 새롭게 단장하여 뮤직홀과 시민의 자연친화적인 산책길을 만들었습니다. 과학고도 유치하여 인재양성의 요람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구 우리 팬들 많으시죠? 야구 팬들의 앞으로의 희망인 우리 성남종합운동장을 야구 전용구장으로 해서 28년부터는 야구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위례 성남은 16조 원의 경제효과를 불러올 수 있는 위례 포스코 글로벌 센터 착공이 눈앞에 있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미래 성장 동력을 잃지 않기 위해서 판교의 희망을 더욱 확산하기 위해서 이번 오리역 4테크노밸리 추진에 나섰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성남은 미래의 꿈과 희망을 실현하여 우리 대한민국이 원하는 나라를 만드는 데 선도도시로서의 책임을 다하며 힐링의, 건강의, 환경의 최첨단 산업의 복지도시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추석 명절 잘 쇠시고 또 재충전하시고 건강 잘 다지셔서 이번 가을 겨울도 의미 있고 보람 있는 계절이 되시기를 진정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